오늘 그럼 한번 의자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제가 본 게.
네네. 아, 네. 이런 거를 근데 회사에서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죠.
네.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어색하게 나란히 앉았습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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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장님들도 보니까 진료를 상당히 오래 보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몇 시간 정도 앉아 계시는 것 같으세요?
네네. 하루에 저희가 8시간 정도 앉아 있는 것 같고요. 전후로도 있으니까 한 9시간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앉아 있는 시간계 달인이신 공부도 많이 하셨으니까 어떤 의자가 허리에 좋은지 한번 추천을 받고자.
네네. 음, 음, 네.
예.
사실 의자나 이제 그런 허리 의자, 그리고 뭐 보조기, 그리고 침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아,
근데 지금 환자분들이 이걸 많이 물어보시지만 실제 가장 중요한 건 이 시간이에요.
네.
시간. 우리가 누워있을 때 8시간씩 누워있어야 되면 침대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음, 음, 네.
똑같이 이런 의자도 내가 사무직이고 8시간 앉아 있어야 된다 그러면 침대만큼이나 중요한 게 의자 맞는 것 같고요.
음.
오늘 그럼 한번 의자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의자는 좀 궁금한 게 딱 앉았을 때 조금 딱딱한 게 좋은지 아니면 쿠션감이 좀 있는 게 좋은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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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쿠션감이 좀 있는 게 좋죠.
음, 네.
이 오래 앉아있는 직업군에서 되게 많은 게 엉치주위염이라는 병이에요.
아, 네.
엉덩이 쪽 보면은 이게 튀어나와 있는 뼈가 있죠.
네, 네, 네.
네. 우리가 ischial tuberosity라고 하는 그 뼈가 있어요.
음, 네.
그 위치에는 이제 bursa라고 하는 말하자면 자연적인 그 점액낭이 있는데요.
음, 음, 네.
실제 눌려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거기에 염증이 생기기가 쉬운데 그런 점액낭염이 안 생기게끔 하려면 쿠션이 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쿠션이 좀 있는.
네.
그래서 제가 본 게.
네네.
<laughs>
아, 네. 아, 네. 이런 거를 근데 회사에서 쓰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아, 그죠.
이런 의자는 사실 집에서 쉴 때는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발걸이도 있고, 중간중간 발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 하는 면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 어, 음,
회사에서 쓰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집에서만 사용하는 걸로.
네. 네.
그렇다면,
네.
이런 의자는 어떤가요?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메쉬로 되어 있는 데는 소재적으로 등에 땀이 차지 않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등에 땀 찰 정도로 원래 앉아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1시간을 예를 들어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고 하면 1시간에 한 번은 꼭 일어나 주셔야 돼요.
아,
학교에서 기본적으로 50분 정도 앉으면 10분 정도로 일어나잖아요.
네. 네네네.
그것처럼 중간에 그렇게 감압을 해주는 게 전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음,
어떤 의자를 쓰든 어떤 좋은 의자를 쓰든 중간에 한번 뒤척여 줘야 돼요.
음,
그런 면에서 봤었을 때는 이런 이제 메쉬가 있는 거는 시원하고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쿠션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 팔걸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좀 있다면, <laughs> 어, 네.
싸네요, 일단. 그리고 네네. 29,900원 싸네요. 네네.
좀 있다면, 여기는 목받침이 없는데, 어떻게 보세요?
싸네요, 일단. 그리고 네네. 아, 네네.
목받침이 있는 게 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목받침이 없는 게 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왜 그러냐면 척추는 기본적으로 허리의 축이 사람마다 다 달라요.
네. 음,
왜 그러냐면 우리 몸에서는 이제 근육량이라든지 관절의 사용량이라든지 아니면 척추의 모양새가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음, 네. 어,
우리가 그 자세를 유지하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어느 좋은 의자도 좋지 않아요.
아, 아,
자세는 바꿔줄 때가 제일 좋고요. 척추는 원래 움직이기 위해서 있는 관절이다 보니까 움직일 때가 제일 부하도가 낮습니다.
음, 음, 음. 보면은 다른 의자, 사무용 의자들 이렇게 보면 팔걸이들이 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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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팔걸이는 이게 상체 부하도를 좀 낮추죠. 결국에는 이제 몸을 서포트하는 기능이 척추의 기능이다 보니까 부하도를 좀 낮춘다는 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음.
팔걸이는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의자의 높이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높아서 발이 떠 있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음, 어,
발이 일단 우리가 지면 반력이라고 하는데 실제 환자들이 앉아 있을 때 다리를 대고 골반을 지지해서 앉아 있으면 좀 안정적인 자세에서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 있는 포지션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는 보면 다리를 꼬고 일을 한다거나 다리를 올려서 막 이렇게 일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척추 건강에 진짜 안 좋은 거겠죠.
네. 음, 음. 그렇진 않아요. 그렇지만 고관절을 예를 들어 우리가 일부러 그렇게 고관절 스트레칭을 시키기도 하거든요.
음, 아, 아, 오래 앉아 있으면
앉아 있어서 그래요. 네, 앉아 있는 시간이 길어서 생긴 거기 때문에 아까 전처럼 그렇게 고관절을 완전히 분리해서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하는 류의 것들은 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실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게 반드시 근육에 대한 컨셉을 가지셔야 돼요. 근육은 기본적으로 계속 접힌 상태에서 있으면 좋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내 몸에 맞는 내 몸에 핏한 의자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 편하다 하더라도 오래 앉아 있으면 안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여주신 것들은 제가 의자들이 다들, 네, 메커니즘이 다들 비슷하고, 우리가 의자를 사면 이렇게 계속 사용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네. 네. 사무용 의자. 음, 음. 아, 네, 맞아요.
근데 쓰다 보면은 이 쿠션들이 좀 기능이 떨어져요.
아,
좀 싸고 효율적인 거를 <laughs> 쿠션이 조금 무너질 때쯤 자주자주 바꿔서 쓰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고요.
음, 자주 자주.
네.
그러면 진료를 해오시면서 좀 의자에 오래 앉는 직업군인데 허리 통증 때문에 내원하는 경우가 좀 있으실까요?
네. 네. 네.
어떻게?
엄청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앉아있는 게 정말 만병의 근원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되게 다양한 환자분들이 많이 호소하시는데 허리 문제, 고관절 문제, 소화기 문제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고 대다수는 젊을 땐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음, 아,
30대에서 50대 사이엔 잘 모르시다가 50대 이후에 이제 여자분들은 좀 폐경 전후 남자분들도 남성 호르몬 떨어지실 때쯤에 이런 척추 질환이나 고관절 질환 호소하시는 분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환자를 치료하고 나시면 이렇게 일상생활 돌아가시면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시는 게 있을까요?
앉아있는 시간 많이 줄이고 걷기량 많이 늘리라고 일단 가이드라인 드리죠. 실제 환자분들께서 이제 요새는 건강에 관심이 되게 많아지셔서 열심히 10,000보씩 걸어야 되는 게 좋다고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면 또 실제 열심히 걸어서 오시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께 전하지 못하신 말씀이 있다면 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의자의 기능은 실제 내 몸을 서포트하는 거예요. 몸에 쉐입을 사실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다리에 바닥을 대고 앉아있는 거에 엉덩이에 쿠션이 너무 많이 가지 않게끔 쿠션이 좀 있는 거에 똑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앉아있다고 해서 허리를 느슨하게 하고 이렇게 앉아있는 건 좋지 않아요. 저는 항상 이렇게 허리에 기립근에다가 힘을 주고서는 앉아있는데요. 그래야지만 척추의 관절이 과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관절이 이렇게 꾸부정하게 앉아 있으면 그 과사용이 될 수밖에 없어요. 힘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목받침이나 허리받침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받침대가 필요할 정도로 또 이렇게 메쉬가 땀이 찰 정도로 앉아 있는 것은 안 좋다는 점을 명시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일어나서 이제 스트레칭 좀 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우리 거 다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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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우리 거 다 보시고 스트레칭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 의자라는 거는 이제 산업화 시대가 돼서 정말 아닌 걸 찾기가 더 힘든 것 같아요. 요새는 다들 잘 만드시는 것 같고요. 좋은 제품을 나한테 맞는 거를 알게 되려면 결국에는 좀 써보셔야지 아는 거라 다양한 걸 좀 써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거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사로서 제가 그 권고드리고 싶은 사항은 정말 이게 아무리 좋은 의자라고 하더라도 내 몸에 있는 기립근만큼이나 내 몸에 있는 관절이나 뼈만큼이나 좋은 의자는 없어요. 한 시간이 기본적으로 내가 앉아있을 때 요통이 느껴지는 환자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아무리 이렇게 좋은 쿠션을 쓴다 하더라도 허리가 아프거나 하신다면 무조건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1시간에 한 번씩 감압해 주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50대 이후부터는 너무 중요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콕 선생님의 이런 그 제품 말고 뭐 다른 보조기라든지 아니면 침대에 관련된 그런 recommend가 만약에 있으시다고 하면 다시 한번 제가 그 전문가적 의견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